진정한 회복은 하나님을 얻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지금 이 예레미야 29장의 배경은 좀 어떤 것이냐면 이미 이스라엘이 이제 나라가 나뉘어지지 않았습니까? 북 이스라엘, 그 다음에 남유다 이렇게 나뉘어졌고, 북이스라엘은 이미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유다도 하나님의 계속된 경고를 무시해서 결국은 바벨론의 이제 포로로 상당한 사람들이 이제 잡혀간 그런 상황 가운데 있어요. 자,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 그냥 이제 뭐 유대인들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제가 이스라엘이라고 하니까 이 사람들은 북이스라엘이 아니고 그냥 남유대에 남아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이 상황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겁니다. 이게 납득이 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하실 수 있지? 북이스라엘은 그렇다 쳐도 다윗 언약을 받은 이 남유다, 유다지파, 우리에게 어떻게 망하게 하실 수가 있지? 라고 하는 이 사실이 전혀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건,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 언약의 핵심이 뭡니까? 우리가 지난달에 이제 사무엘하 계속 좀 살펴봤잖아요. 사무엘하 7장이 이제 다윗 언약을 얘기를 하는데, 한마디로 하나님이 왕이 끊어지지 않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다윗으로부터 왕이 계속해서 나오고 그 왕위가 영원하게 될 것이다. 즉 영원히 다스릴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지? 다윗 언약을 주셨는데 그 위가 영원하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지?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가 유대인들의 이런 모습을 보면 인간의 모습을 참 보게 됩니다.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 그 뭐냐면 인간은 매우 자기중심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 우리가 좋아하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듣고 싶은 것을 듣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전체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전체로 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다 수용하고 받아들이기보다는 나에게 위로를 주는 말씀, 나에게 좀 내가 좋아하는 말씀, 그런 말씀만 받아들인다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딱 그랬습니다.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러분, 다윗 언약도 있지만 사실은 그 이전에 모세를 통해서 주신 신명기 말씀이 있어요. 신명기, 특별히 신명기 28장부터 쭉 보면은 하나님이 두 가지 길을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는 복의 길이고 하나는 화의 길입니다. 하나는 생명의 길이고 하나는 죽음의 길을 하나님 말씀을 하셔요. 너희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살겠지만 너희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죽을 것이다. 복과 저주를 내가 너네 앞에 놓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거기에 화의 핵심은 뭐냐면 십계명의 가장 중요한 계명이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이거 아닙니까? 하나님만을 섬기는 겁니다. 근데 우상을 계속해서 섬기고 그것을 고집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방 나라로 흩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다윗 언약도 있지만 그 이전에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신명기의 말씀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 두 말씀을 다 지켜야 됩니다. 그런데 이들은 다윗 언약만을 주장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다윗의 언약을 주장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해서입니까? 하나님을 더 알기를 원해서 그렇게 이 다윗 언약을 주장하는 겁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그 언약을, 말씀을 주장하는 이유는 자신의 욕심을 이루고자 하는 그 마음 때문에 이 다윗의 언약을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내가 우상을 섬기고 있는데 그걸 계속하고 싶으니까, 내 마음속에 있는 욕심과 탐욕대로 계속 살고 싶으니까 내 필요한 대로 내게 축복이 되는 영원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붙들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면서 지금 현실을 부정하고 있는 거, 어떻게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결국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해서 받아들이는 그 사람, 계속해서 그것을 부정하고 하나님의 전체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내가 좋아하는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들어서 그것으로 나의 탐욕과 욕심을 추구하려고 하는, 그래서 현실을 왜곡하고 있는 그들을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않으세요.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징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포로로 잡혀가게 하십니다. 고통과 고난을 겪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욕심과 탐욕으로 자기 자신조차 지금 속이고 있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직면하게 하세요. 현실에 직면하게 하십니다. 그들의 생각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지금 이 머릿속에서 믿고 있던 그것과 현실이 지금 조화가 되지 않습니다. 충격을 받았어요. 충격을 받아야 됩니다. 자신들의 생각이 산산이 부서지는 경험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근원부터 우리는 돌아보기 시작합니다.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지를 살펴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 좋은 분이시고 은혜로운 분이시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망하게 하고 코너로 몰아서 결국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은 그들로 하여금 깨닫고 돌아오도록 하는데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참 은혜죠, 은혜. 자, 상처를 내신 이유, 하나님이 상처를 내신 이유는 우리를 아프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있는 이 암덩어리를 제거하시고 수술하게 하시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당장 아파서 그것을 없애지 않기를 바라지만 그것을 가지고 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것을 다루시고 수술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10절과 14절에서 계속해서 돌아올 것을 말씀합니다. 세 번이나 돌아오게 하겠다라고 하세요. 너를 회복시키겠다, 회복시키겠다, 회복시키겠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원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는 다 회복되고 싶어 해요. 진짜 회복의 길을 걷고 싶어 합니다. 자, 그런데요, 진짜 회복이 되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회복의 과정을 제대로 밟아야 합니다. 건너뛰고 하면 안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회복의 과정을 우리는 착실하게 밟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진짜 회복은 환경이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얻는 것입니다. 그것을 목표로 삼아야 돼요. 자, 저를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회복은 하나님을 얻는 것이다. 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는 성도들도 자주 빠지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회복이 뭐라고 하냐면 이 환경의 회복이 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 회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거는요, 따라오는 것이고 부산물로 주어지는 것이지, 하나님이 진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원래 있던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생각하기에, 다시 포로로 잡혀갔던 그 땅에서 우리가 원래 살던 거주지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하는 것, 이것을 회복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거는 결과고요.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것은 그 70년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진짜 너가 나를 추구하고 나를 얻었느냐. 그거 되지 않으면 그 시간을 통해서 본국으로 다시 돌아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것은 진짜 회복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의 삶이 너무 괴롭고 힘드니까 빨리 끝나기를 바랬을 것입니다. 왜요? 편안한 삶을 살아야 되니까, 너무 괴로우니까, 안정된 삶을 살아야 되니까, 내가 원하는 건 그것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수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예언을 뭐라고 했냐면, 70년은 무슨 70년이냐? 하나님은 속히 회복시킬 것이다. 2년 만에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여러분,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은 게 아닙니다. 예레미야는 70년이라고 했지만 그들은 2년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거기에 지금 초점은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을 얻는 것에 초점이 아니라 거짓 선지자들의 초점은 뭐예요? 환경을 빨리 편한 환경으로 돌아오는 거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이라면 누구의 말이 더 듣기 좋겠습니까? 직사게 70년 동안 고생할 것입니다 라는 그런 말을 좋아하겠습니까? 듣기 아니면 짧게 통과하고 하나님이 반드시 환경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 말씀을 더 좋아하겠습니까? 당연히 우리는 후자를 좋아해요. 우리의 마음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혹하기가 쉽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우리 마음에 있는 욕심과 딱 맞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하나님을 얻기 위해서 제가 아까 밟아야 될 과정들을 다 밟아야 된다고 얘기했는데 그 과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뭐냐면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감정과 반대될 수 있어요. 감정과 현실과 느껴지는 것과 반대될 수 있습니다. 아니, 지금 내가 망했는데, 포로로 지금 잡혀갔는데, 나라가 망했는데 뭐 어떻게 하나님을 신뢰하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님이 하시는 말씀을 붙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거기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자, 11절을 보세요. 하나님은 그 망한 환경에서 현실로는 도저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 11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자, 이거 잘 보십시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자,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누가 안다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이 아신대요. 그럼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합니까? 내 인생을 향한 생각, 뭐가 정말 좋은 인생인지 행복한 인생인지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이런 인생이 행복한 인생이죠. 제가 인생에 이렇게 하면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서 우리가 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 진정한 너희가 회복되고 너에게 진정한 행복을 주려는 그 생각은 니네가 아는 게 아니다. 너가 아는 게 아니야. 내가 알아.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아신다고 말씀합니다. 근데 사단은 우리로 하여금 끊임없이 뭐라고 하냐면, 아니야, 내가 알아. 내가 판단해. 내 인생의 행복은 내가 규정하고 내가 판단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악과의 유혹이 바로 이것이죠. 하나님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말씀은 내가 눈에 보기에는 내 마음에는 맞지 않을지라도 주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의 행복을 위해서 주신다고 말씀을 해요. 그러나 우리는 때때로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행복과는 별로 맞지 않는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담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하와가 그랬어요. 그들은 하나님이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생각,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이 아신다고 말씀하시는 그 생각을 거부하고 어땠습니까? 사단의 유혹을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그 선악과를 받습니다. 또 어떻습니까? 먹음직, 보암직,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웠다고 이야기를 해요. 아닌데, 이거 죽지 않을 것 같고 이게 있어야 정말 내 인생이 행복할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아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거부하고 내가 안다, 내 인생의 행복은 내가 알아, 이게 있어야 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생각을 거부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죄입니다. 죄. 내가 판단하는 겁니다. 내가 판단하는 것.
자, 그러나 우리가 진짜 회복되기를 원한다면 그 내 생각, 감정, 현실에 반응하려고 하는 그 나의 생각들을 내려놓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추구해야 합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추구해요. 자, 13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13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자, 하나님이 여러분 같으면 이 상황에서 뭘 기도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빨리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70년이 아니라 한 절반 줄여서 한 30년 안 되겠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하면 빨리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빨리 돌아가는데 초점을 맞추고 기도를 해야죠. 근데 하나님 지금 뭐라고 기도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지금 하나님의 초점은 돌아가는데 거기가 핵심이 아니고 그 돌아가기 전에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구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 하나님을 찾는 것, 하나님을 추구하는 것, 그것이 먼저 선행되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빨리 어떻게든 괴로움을 벗어나려고 하고 내 마음을 힘들고 하는 것에서 빨리 벗어나려고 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뭘 원하십니까? 그 과정에서 너는 정말 지금 무엇을 구하고 있니? 너의 마음은 온 마음으로 지금 추구하는 게 뭐니? 나를 추구하니 아니면 나 아닌 다른 것들을 추구하고 있니? 만약에 그 과정에서 우리가 정말 온 마음으로 다해서 추구하는 것의 대상이 바뀌지 않는다면, 하나님으로 바뀌지 않는다면, 우리는 아무리 이전의 환경으로 다시 돌아온다 할지라도요, 아니 그것보다 더 좋은 환경으로 간다 할지라도 그것은 회복이 아닙니다. 회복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얻는 것보다 더 큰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얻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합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습니다. 이게 예배잖아요. 하나님으로만 내 마음이 채워지고 하나님만으로 내 마음이 만족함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찾는 것이죠. 자, 이 그 래리 크랩이 자신에게 있었던 경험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책을 냈는데 그 책을 읽고 한 젊은 여인이 편지를 보내왔어요. 너무 많은 위로와 또 마음에 위안이 됐다고 그러면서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근데 그 어떤 사연이냐 봤더니 그 여인이 이제 남편이 어느 날 갑자기 집을 나가버린 거예요. 그냥 가정을 다 내팽개치고 나갔습니다. 근데 이 여인에게는 어린 아이, 딸이 3명이나 있었어요. 그러니까 너무 이제 남편으로부터 버림받았다라는 거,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데 하나님 왜 내 삶 가운데 이런 고통을 허락하시는지, 정말 이게 하나님의 뜻이 맞는지 너무나 이제 괴로운 것입니다. 괴로운 나날을 보내고 있는 중에 책을 읽었는데 거기서 이제 굉장한 위로를 받았다는 거예요. 뭐냐 하면 하나님이 필요한 것을 풍성하게 채워주신다라고 하는 이제 뭐 그런 내용들을 읽으면서 거기서 이제 마음의 위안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 래리 크랩이 세미나를 이제 하게 됐는데 강의를 끝난 다음에 잠깐 쉬는 시간에 어떤 여인이 자기를 찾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편지를 보냈던 바로 그 당사자 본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다시 고맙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짧은 시간 이 래리 크랩이 그 여인과 대화를 나눈 중에 그 여인이 뭔가 좀 핵심을 잘못 짚고 있다라는 인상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당신은 무엇을 필요로 하십니까? 주님이 당신에게 무엇을 해주시기를 기대합니까? 그랬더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당연히 남편이 돌아오는 것이죠. 어린 세 딸에게도 나에게도 남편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남편의 마음에 역사하셔서 다시 돌아오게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이런 상황 가운데 놓였다면, 또 비슷한 여러 가지 너무너무나 내 마음 가운데 짓누르고 괴로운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면, 여러분 뭐 상황은 좀 다르지만 우리도 이렇게 기도하지 않을까요? 하나님, 집 나간 예를 들면 자식이 빨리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재정적인 것이 빨리 해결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우리는 그렇게 기도할 거예요. 자, 그런데요, 래리 크랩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확신은 성경적인 근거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자 여인이 그전에는 굉장히 이제 감사하고 고마운 표정에서 굉장히 싸나운 얼굴 표정으로 돌변하더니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혼자 사는 것이 쉬운 일이라고 생각해요. 만일 하나님이 자신이 말씀하신 대로 신실하시다면 내 남편을 돌아오게 해주실 거예요. 아니, 그렇게 되어야만 해요. 여러분, 이 여인의 말 속에서 뭔가 좀 문제를 발견하셨습니까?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요. 이러면 좀 곤란하십니다. 여러분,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걸 발견하셔야 돼요. 문제가 뭐냐면, 여러분, 이 여인은 책에서 위안을 받고 용기를 받았다고 하지만 여러분, 그거는 진짜 회복된 게 아닙니다. 자기가 지금 속고 있는 거예요. 이 여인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추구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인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십시오. 여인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나에게는 남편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남편이 빨리 돌아오기 위한 나에게 빨리 그것을 해주는 도구에 불과하지. 만약에 남편이 돌아왔다고 보십시오. 그 여인이 하나님을 더 신뢰하겠습니까? 남편을 더 신뢰하겠습니까?
이게 지금 문제라는 것입니다. 여인에게 남편만 있다면 하나님은 더 이상 찾을 대상이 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더 이상 구할 대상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왜요? 남편이 있으니까요. 남편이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그거 그렇게 말하는 것과 아니 꼭 그렇게 되어야만 합니다 라고 하는 것은 다른 거예요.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 제목이 있죠? 하나님 반드시 이렇게 되어야 됩니다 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 그렇게 해주지 않으면 저는 하나님께 화를 낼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께 분노할 것입니다. 저는 시험에 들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지 않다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다고 나는 생각할 것입니다 라고 하는 거기 전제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저는 다른 것은 받아들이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뜻이죠. 여러분 뭡니까? 하나님보다 내가 내 삶에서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내가 안다 라고 하는 나의 평가인 거죠. 하나님이 아는 게 아니라 내가 알아요. 나한테는 이것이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하나님도 좋지만 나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라고 내가 안다고 생각하는 순간 여러분, 하나님은 더 이상 주인이 아니에요. 내가 모든 것을 판단하고 있고 내가 내 인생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를 내가 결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보다 내가 더 똑똑합니다. 최종 판단은 내가 내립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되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이게 바로 재앙입니다. 네, 이게 바로 재앙이에요. 하나님 아닌 다른 것으로 내가 회복되고 있다고 착각하는 것, 이것은 진정한 회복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내 생각과 내 계획과 내가 원하는 것에 집착하는 것, 그것은 아담이 했던 길이고 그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얘기하는 우리의 옛사람의 모습이에요. 예수님을 보십시오. 우리 새 사람의 근거가 되시는 예수님, 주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주님은 끝까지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셨어요. 십자가를 져야 되는 순간에도 갈등은 하셨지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주님은 의심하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십자가에 달려야 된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나에게 이것을 허락하셨다면 하나님은 내가 신뢰할 분이 아니셔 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비록 내게 너무나 괴로운 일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신실하셔 라고 아버지를 신뢰하셨어요. 그리고 자신의 편안과 안락을 선택하지 않으시고 주님은 아버지의 뜻인 십자가를 선택하셨습니다. 주님은 하나님 아버지 자신을 선택하셨어요. 여러분, 십자가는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내 삶에 대해서 잘 알 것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내 생각을 끝까지 주장하고 하나님 이렇게 반드시 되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순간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는 진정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회복은 없는 거예요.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의 미래와 우리의 희망이 무엇입니까? 환경이 회복되는 게 우리의 미래와 희망입니까? 아닙니다. 환경이 회복된다 할지라도 거기에 정말 하나님을 전심으로 내가 추구하고 하나님을 얻지 못한다면 아무리 그런 미래가 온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미래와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희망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미래와 우리의 희망은 다른 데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 자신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진짜 회복은 무엇입니까? 진짜 회복은 하나님을 얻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우리 마음을 좀 잘 들여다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무엇을 지금 추구하고 있는가? 내 마음은 진정한 회복으로 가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마음 가운데 곰곰하게 살피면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일부러 힘들게 하거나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는 그것을 잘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전폭적으로 신뢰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자신을 온 마음으로 추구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진정한 회복의 길로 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렇게 하나님 앞에 반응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라는 찬양이 있어요. 여기 후렴에 보면 당신이 있음으로 나도 있고 당신의 노래가 머물므로 나는 부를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2절에 나는 없어도 당신이 곁에 계시면 나는 언제나 있습니다. 나는 있어도 당신이 곁에 없으면 나는 언제나 없습니다. 이게 정말 하나님을 소망으로 삼고 진정한 회복된 사람의 고백이라고 생각을 해요. 나는 있어도, 여기 나라는 게 나에 관련된 모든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 모든 것 다 있어도 당신의 곁에 없으면, 하나님이 안 계시면 나는 언제나 없습니다. 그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시간 우리 찬양 하나님 앞에 부르면서 우리의 고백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빛이 없어도, 빛이 없어도 환하게 다가오시 주 예수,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음성이 없어도 똑똑히 들려주시는 주 예수 나의 당신이 있으므로, 당신이 있으므로 나도 있고 당신의 노래가 머물므로 나는 부를 수 있어요. 주여 꽃처럼 향기 나는 나의 생활이 아니어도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주 예수 나의 당신, 나는 없어도, 나는 없어도 당신이 곁에 계시면 나는 언제나 있습니다. 나는 있어도 당신의 곁에 없으면 나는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나는 없어도, 나는 없어도 당신이 곁에 계시면, 당신이 곁에 계시면 나는 언제나 있습니다. 아멘. 나는 있어도 당신이 곁에 없으면 나는 언제나 없습니다. 당신이 있으므로 나도 있고 당신의 노래가 머물므로 나는 부를 수 있어요. 주여 꽃처럼 향기 나는 나의 생활이 아니어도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주 예수 나의 당신, 당신이 있으므로, 당신이 있으므로 나도 있고 당신의 노래가 머물므로 나는 부를 수 있어요. 주여 향기 나는 나의 생활이 아니어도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주 예수 나의 당. 주님 사랑해요. 우리 고백합니다.